스퀴시를 가지고 노는 건 재밌죠. 하지만 가끔 이런 슬픈 일도 일어났는데요. 라리루가 오래된 인형에게 새로운 삶을 전해줄 거예요. 커터칼을 이용해서 아이싱을 자르고 가위로 keychain을 잘라내주세요. 이제 노란색 탑을 잘라요. 아기 LOL이 왔어요. 잠깐만 기다려. 가위로 스퀴시 속을 잘라내줍니다. 바닥까지 잘라내면 쪽집게를 사용할게요. 예쁜 스커트가 됐네요. 윗옷은 라이트 클레이를 사용할게요. 가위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스퀴시 페인트가 팔레트로 있네요. 망가진 부분을 핑크색으로 칠해주세요. 이어지는 부분을 예쁘게 칠해주고 스퀴시 아래도 하늘색으로 칠해주세요. 아까 잘랐던 아이싱 버리지 않았죠? 하얀색으로 칠하고 아기 인형에게 핑크 글리터를 뿌려주세요. 다시 뚜껑으로 돌아가서 글루를 묻혀주고 빨간 비즈를 더해요. LOL, 케이크가 됐네. 작고 예쁜 비즈로 드레스를 꾸며줄게. 하얀 풀을 붙이고 비즈를 달아줍니다. 우와, 너무 예쁘게 빛난다. 이 파티의 주인공이 될 거야. 마차를 놓치지만 마. 다음 마차는 내일 온다고.
Hey!
이 유니콘 도너츠는 다른 것들에 비해 운이 좋네요. 놀고 나서도 별로 망가지지 않았어요. 뭔가를 생각나게 하는데요. 저기 LOL, 오늘 날씨도 좋은데 수영 안 할래? 널 위한 멋진 튜브가 있다고. 우와, 너 진짜 빠르고 용감한데? 여기 밀크쉐이크야.
Wow!
오늘은 널 위한 날이 될 것 같아. 전 스퀴시가 너무 좋아요. 부드럽고 만족감을 주죠. 어머, 하나가 찢어졌는데요. 여기에 뭔가를 해보도록 해요. 망가진 부분을 커터칼로 잘라주고 중간에 공간을 칼집 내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가위로 안 닿는 부분은 쪽집게를 이용할게요. 됐네요. 이제 완벽해요. 인조 가죽의 모양을 본뜨고 주위를 삥 둘러서 표시해줍니다.
하나 더 만들고 표시한 곳도 자를게요. 가죽 뒷부분에 글루건을 바르고 스퀴시를 붙여주세요. 양쪽을 다 붙여준 다음 빈 부분에도 가죽으로 덮어주세요. 여분은 가위로 잘라줄게요. 끝을 풀칠하고 접은 다음 이음 부분은 땋은 선으로 가려주세요. 남은 가죽에도 본을 떠준 다음 잘라줄게요. 가방 덮개를 달아줍니다. 고정장치를 안에 붙이고 가죽 링을 앞에 달아서 잠글 수 있게 해주세요. 옆쪽에 글루건으로 체인을 달아 가방끈이 되게 합니다. 정말 스타일 있어 보이네요. 유용하고 예쁜 가방이 여행할 때나 도시를 걸을 때나 정말 완벽해 보일 거예요. 어딜 가든 상관없이 물건이 많이 들어가는 예쁜 액세서리가 될 거랍니다. 도시녀가 필요한 모든 게 들어갈 수 있죠. 물병, 핸드폰, 그리고 건강한 도시락까지. 누군가가 이 컵을 심하게 가지고 놀았네요. 손잡이가 떨어졌어요. 커터칼로 망가진 부분을 잘라내고 컵 아래부터 열쇠 구멍 모양의 실루엣을 잡아주세요. 이제 아웃라인을 따라 잘라주세요. 옆쪽도 라인을 따라 자릅니다. 핑크 담요로 덮어주면 소파가 완성이네요. 아무도 몰라도 고양이는 가장 편안한 장소를 잘 안답니다. LOL이 소파를 발견하자마자 너무 기뻐서 앉을 수밖에 없었대요. 와플컵 스퀴시를 반으로 자르고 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폼지 위에 LOL 뚜껑을 본떠주세요. 동그라미가 됐어요. 더 작은 병을 안에 넣고 잘라줍니다. 작은 원 주변에 풀을 발라주고 스퀴시 조각을 붙일게요. 고무 페인트로 오렌지색으로 칠해주세요. 핑크색 리본끈도 글루건으로 붙이고 리본과 꽃으로 모자를 장식해주세요. 바비에게 모자가 너무 잘 어울리네요.
핑크 곰돌이도 운이 좋지 않았대요. 완전히 찢어졌네요. 머리와 몸을 분리해주고 얇은 펜으로 주둥이 부분을 그려주세요. 라인을 따라 잘라줍니다. 앞을 조금 잘라주고 아래부터 중간까지 또 한 번 잘라주세요. 남은 부분을 잘라냅니다. 스트레스 풀리는 모자를 씌워볼까요? 인형을 펠트지에 본뜨고 라인을 따라 점을 찍어주세요. 중간 부분을 핀으로 찝고 선을 따라 바느질 해줄게요. 다 되면 뒤집어주세요. 잘라주세요. 옷을 입혔네요. 모자를 글루건으로 고정하세요. 리본과 하얀 동그라미도 붙여줄게요. 아기에게 곰돌이 파자마가 정말 잘 어울려요. 그리고 중요한 건 편하다는 거죠. 이 스퀴시를 어쩌면 좋죠? 원래 어떤 모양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눈부터 그려줄게요. 코와 입도 그려주세요. 잘려진 부분이 깔끔하지 못하네요. 커터칼로 잘라볼게요. 손이 필요한데요. 저기 오네요. 주인을 알아봤어요. 고무 프라이머를 발라주고 페인트가 마르면 주황색을 바를게요. 눈으로 넘어가서 하얀 눈동자를 칠하고 잉크펜으로 눈썹도 그립니다. 하얀 페인트로 하이라이트도 표시할게요. 여기가 너의 집이야, 야옹아. 오늘부터 여기서 살아도 돼. 뭐 하는 거죠? 어머, 꽤 활동적이네요. 화병이 넘어졌어요. LOL이 저기 오네요. 별로 기뻐하진 않을 거예요. 얼른 숨어요. LOL이 야옹이가 놀고 싶어하는 걸 알아챘어요. 보세요. 장난감을 가져왔네요. 야옹아, 너 주인을 정말 잘 만났구나. 희생 장난감이 더 있어요. 곰돌이와 유니콘. 곰돌이는 귀가 없고 유니콘은 뿔이 떨어지려고 해요. 유니콘은 보통 말로 변신시키고 곰돌이 귀는 떼어버려서 균형감을 줍니다. 귀를 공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작은 아이스크림처럼 만든 다음 콘에 붙여줄 거예요. 맛있게 먹어요, 바비. 정말 좋아하는 것 같네요.
날개를 가위로 제거해주고 베이지색으로 갈기를 칠해주세요. 같은 색으로 꼬리도 칠하고 발굽은 검정색으로 칠해줄게요. 나무 막대를 준비해서 아치 모양으로 구부려준 다음 연결 부분으로 작은 막대도 만들어줄게요. 글루건으로 연결해주세요. 뭘 만드는지 눈치채셨나요? 포니야, 뿔을 잃어버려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거든. 뿔 대신 왕관을 달아줍니다. 날개 대신 안장도 붙여주세요. 줄처럼 길게 잘라서 발걸이도 배치할게요. 새로운 장난감 테스트할 준비가 됐나요? 그럼요. 벌써 즐거워 보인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스퀴시를 누르는 것처럼 좋아요를 세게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채널 라리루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